오늘은 단재강세 4478년 배달 4354년 양력 12월 28일 음력 동짓달 25세. 이 시간은 12월 넷째 주 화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원도이회 기죄하라는 말씀입니다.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쳐라. 원도를 하면 한배금께서 깨우쳐 주시고 그래서 그 죄를 뉘우칠 수 있다는 말씀 주셨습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이 착하기를 바라고 맑기를 바라고 후하기를 바래서 마음은 착하고 기운은 맑고 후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자는 한배금께 빌어 그 죄를 뉘우치고자 할 것입니다. 내 마음에 악이 물들까 염려하여 착함을 지키고자 악함을 뉘우쳐 돌이키고, 내 기운이 흐릴까 염려하여 맑음을 지키기 위해서 흐림을 뉘우쳐 돌이키며, 내 몸이 박할까 염려하여 박함을 뉘우쳐 돌이키며 후함을 지키고자 할 것입니다. 그것은 착하고 맑고 후한 자가 그렇게 하는 것이죠. 옷을 깨끗하게 빨아 입은 자는 그 옷이 더러워질까 염려합니다. 그래서 더러워지는 것을 두려워하고 깨끗함을 지키려고 하죠. 그러나 진흙탕에 굴러 이미 옷이 더러워져 있는 상태에서 그 더러워진 옷을 입고 더러움을 경계할 사람은 없습니다. 진흙탕에 굴렀는데 진흙이 묻을까 두려워하지는 않습니다. 한배금께서 원도 이외 기죄하라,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치라고 하시면 이미 착하고 맑고 후한 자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배금을 모시고자 하는 자는 마치 목마른 자가 물을 구하는 것처럼 한배금을 모시는 것이 필요한 자가 한배금을 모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내 삶에는 한배금을 모실 필요가 없어. 무엇 때문에 한배금을 모셔? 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한배금을 모실 것에 대하여 말할 필요도 없지요. 그러나 내 삶에는 한배금을 꼭 모셔야 하는데 나는 한배금을 모셔서 한배금의 덕을 받들고 한배금의 지혜를 받들고 한배금의 힘을 받들어 정말 사람 구실을 하고 싶은데 이 가정을 행복하게 지키기 위해서 나는 한배금의 덕과 지혜와 힘이 필요한데 어찌하면 좋습니까? 라고 했을 때 한배금을 공경하여 받들기 위해서 마음의 착함을 지키고 기운의 맑음을 지키고 몸의 후함을 지켜야 한다. 한배금을 지극하게 공경하여 원도하고 정성을 들이면 한배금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서 내 마음이 착해질 것이고 기운이 맑아질 것이고 몸이 후해질 것이다. 그렇게 지극하게 원도하고 정성을 들이면 가정의 경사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 가정이 무너지든 깨어지든 나는 상관이 없어. 나는 내 가정이 행복해지는 것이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야 라고 하는 사람에게 가정의 경사를 위해서 한배금을 모시라고 할 수가 없지요. 한배금을 모시면 나라가 영광될 것이다. 나라가 영광이 되든 말았든 나라가 잘 살든 말았든 그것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나만 편하면 되는 것이지. 그런 사람에게 한배금을 모시면 나라가 영광될 것이니 한배금을 모셔라 할 수 있습니까? 태극기를 달고 국가대표가 되어 뛰는 사람에게 국위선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라고 하면 그 사람은 정말 몸이 부셔져라고 하고 최선을 다해서 자신이 해야 될 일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을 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나라가 나에게 해준 것이 뭐가 있어? 내가 무엇 때문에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해야 돼? 그런 사람에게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지 이야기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이죠. 그야말로 돼지목에 진주 목걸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가 보면 자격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자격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 자격을 얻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시험을 쳐서 합격을 하죠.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무슨 일이든지 그 일을 이루고 그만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만한 자격이 필요한 것입니다. 복을 받는 자는 복을 받는 자의 자격이 있습니다. 장수하는 자는 장수하는 자의 자격이 있죠. 귀한 자는 귀한 자의 자격이 있습니다. 복받는 자의 자격은 착한 것이고, 장수하는 자의 자격은 맑은 것이고, 귀한 자의 자격은 후한 것입니다. 우리가 한배금을 모시는 것은 그렇게 복과 장수와 귀함을 이루고자 하는 자가 한배금을 모시는 것입니다. 내가 한배금을 모셔서 조금이라도 더 착해지고 조금이라도 더 맑아지고 조금이라도 더 후해져서 내가 보다 높은 인격을 갖추고 사람굿이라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내가 도덕적인 인간이 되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사람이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고 정성 들이는 것이지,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배부르는 것이 최고고 내 욕심 채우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무슨 사람 구실이고 도덕적인 것이 무엇이 필요했어. 그런 사람에게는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는 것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과거에 삼국유사를 통해서 살펴보면 한웅님을 찾아갔던 1호 1웅, 그 삼국유사에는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라고 표현되었지만 그것은 그 내면이 짐승과 같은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곰과 같이 억세고 호랑이와 같이 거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들이 사람의 길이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고 거칠고 사납게 살아가던 우리들이 하느님을 모시고서 사람의 길로 가려고 했을 때, 보다 높은 인격을 갖추고 도덕적인 삶을 추구해 나가려고 했을 때 그들은 한웅님을 찾아간 것입니다. 하느님께 찾아가서 그들이 부탁한 것이 무엇입니까? 저희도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사람이 된다고 하는 것, 이 세상에 응리하고 사람으로 태어나면 사람이 되는가? 만일 그럴 것 같으면 한웅님을 찾아가서 사람이 되게 해주시라고 부탁할 필요가 없지요. 우리는 사람이 되기 위한 교육을 받아야 하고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정성 들여야 합니다. 그 가르침을 받들기 위해서 한웅님을 찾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한웅님께서 주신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쑥과 마늘을 주시며 어두운 동굴 속에 들어가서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참고 인내하며 노력하고 정성 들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킬 것을 지키고 행할 것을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참아야 될 것을 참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사람이라는 존재가 되었을 때, 사람 구실을 한다고 했을 때 내 마음대로 살아서는 사람 구실을 할 수가 없죠. 가정에서 그 가정을 지키는 부모가 되고 자녀가 되고 부부가 되고 형이 되고 아우가 되었을 때 그들은 자신의 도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부모는 부모의 도리가 있고 자식은 자식의 도리가 있고 형은 형의 도리가 있고 아우는 아우의 도리가 있습니다. 그 도리를 지키고자 했을 때 그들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만일 그렇지 않고 그냥 오로지 제 욕심만 차리고 제 욕심대로 살려고 하면 그것을 짐승이라고 하지요. 최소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뜻을 가졌을 때 그 사람에게 한웅님의 가르침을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삼일신구를 통해서 한웅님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사람 구실을 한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을 닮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완벽한 존재, 가장 완성된 존재, 바로 하느님이시죠. 하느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높은 인격을 갖춘 존재가 되기를 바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의 삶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따지고 보면 지금 이 지구가 존재하고 있는 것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이 우주에는 수많은 행성이 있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수많은 변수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이 수많은 별들 중에, 수많은 행성 중에 작은 바위 한 조각이 이 지구를 향해서 달려올지 모르는 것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별들 중에 이 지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고 지구를 향해 달려와서 부딪혀 깨어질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하루에도 수없이 우리는 지구 멸망의 가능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사는 세계 속에 우리는 수없이 많은 위험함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뿐이 아니죠. 우리가 날마다 쓰고 있는 이 몸, 이 몸 속에 이루어지는 일들은 하루에도 수없이 우리를 죽음으로 몰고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 한 번 태어나고 반드시 죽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비눗방울처럼, 비눗방울이 공중에 떠서 다니다가 어느 순간에 툭 하고 꺼지는 것처럼, 조금만 어느 곳에 가서 닿아도 툭 하고 꺼지는 것처럼 그렇게 위험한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어쩌면 우리라는 존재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항상 지키고 돌봐주시며 그 생명을 끈질기게 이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은 바로 하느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느님께서 왜 그렇게 하시는지 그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 살아가는 지금의 우리의 삶이 그 가치를 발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매 순간순간 내 욕심에 매달려서 살다가 보면 어느 순간에 우리는 반드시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고 나면 우리에게는 어쩌면 새로운 기회가 주어질지 모르겠지만 지금 주어져 있는 이 기회는 더 이상 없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나에게 주신 이 기회, 지금 나에게 주신 이 삶을 통해서 얻어야 될 것을 얻지 못한다면 이 삶을 통해서 얻어야 될 것을 얻지 못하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났을 때 도무지 풀 수 없는 경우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았을 때 오늘 어제를 후회해봤자 어제 할 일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한 결과를 오늘 고스란히 감당해야 됩니다. 내가 오늘까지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았을 때 내일은 오늘까지 하지 않은 것을 고스란히 감당해야 될 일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현재 내가 해야 될 일을 똑바로 정신 차리고 해야 합니다. 이번 주 말씀 원도 이회 기죄하라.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치라고 하시는 것은 지금 현재 내가 해야 될 일을 똑바로 하기 위해서 한배금께 구하고 한배금께서 주시는 대덕과 대혜와 대력의 은덕을 받아서 지금 현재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그것을 바르게 깨닫고 실천해 나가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치게 되는 것은 마치 우리가 더러워진 옷을 빠는 것처럼 우리에게 물들어 있는 악함을 정화하여 착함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가꾸어 나가는 것이죠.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우리의 목숨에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우리의 정기에 하느님의 힘을 받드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추구하는 자만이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 이외 기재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치라고 하실 때 그 일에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항상 이 진리는 존재합니다. 내가 밥을 먹든 잠을 자든 나아가서 일을 하든 언제나 이 진리는 우리와 함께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의 순간을 만나게 됩니다. 매 순간순간 만나지요. 내가 악함으로 달릴 것인가? 착함으로 돌이킬 것인가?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칠 것인가? 한배금을 외면하고 내 마음대로 살아갈 것인가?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고스란히 내가 그 결과를 감당하고 그 결과를 끌어안고 가야 합니다. 어제까지 내가 저질러 왔던 삶은 오늘 고스란히 내가 감당해야 하고, 오늘까지 내가 저지른 삶은 내일 내가 반드시 감당해야 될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원도 이외기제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치고 돌이키며 어긋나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았을 때 어제 바로잡은 것이 오늘 나를 살릴 것이고, 오늘 바로잡은 것이 내일 나를 살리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렇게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내일 죽을 일을 오늘 저지르는지, 내가 내일 살 일을 오늘 준비하는지 그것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 우리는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내일 죽을 일을 오늘 하는지, 내가 내일 살 일을 오늘 하는지 그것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살펴보고 그것을 깨우쳤다면 그 사람은 반드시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할 것이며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여 그 죄를 뉘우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 사람의 미래는 밝은 광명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면신구의 말씀을 받들고 항상 세법을 힘써 행하며 망령됨을 돌이키고 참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로서 그 죄를 뉘우쳐 나가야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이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내 삶의 의미와 가치는 무엇인지 바르게 깨닫고 매 순간순간을 놓치지 말고 그 순간에 내가 이루어야 할 공적을 이루어 나가며 개만선 문만덕을 올라가는 밝은 삶, 지혜로운 삶, 그리고 유능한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